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하나로 매일 오십만원 KOSPI200 선물 데이트레이딩 복귀 앞서 금일은 C 트레이딩 펌에 대해 살펴봅니다. 이 회사는 에이치에프티라고 High Frequency Trading을 합니다. 일명 고빈도 매매라고 하죠. 초고속 알고리즘과 최첨단 아이티 인프라를 활용해서 극히 짧은 시간 내에 거래를 자동적으로 집행합니다. 시장의 미세한 가격 차이와 비효율을 이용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크게 두 가지 전략을 취하는데요. 하나는 시장 조성 트레이딩이고 하나는 모멘텀 점화 전략입니다. 시장 조성 전략은 특정 금융상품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 양방향의 효과를 동시에 제시하고 이에 시장 공정성을 공급하되 매수 매도 스프레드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회사입니다. 모멘텀 점화 전략은 시장의 매수 매도 압력을 강화하여 단기 변동성을 유발합니다. 거래 신호 생성 후 시장 반응을 유도하여 단기 차익을 실현하는데요. 최첨단 초고속 알고리즘이 미세한 모멘텀 변화를 감지하여 매수호가와 매도호가를 조절하고 모멘텀이 강화되는 방향으로 거래량을 생성시키죠. 이를 불꽃을 튀긴다, 점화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장에서는 여러가지 갑론을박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이러한 전략은 인위적이고 의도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라고 하지만 실제로 알고리즘이 어떠한 모멘텀을 어떻게 파악했는지는 그 회사의 시스템을 들여다보지 않는 이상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데이트레이딩 하는 입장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잘 감지해서 방향성에 동참할 수도 있습니다. 금일은 고빈도 매매를 하는 C 트레이딩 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KOSPI200 선물 데이트레이딩 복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이 시작했습니다. 사백삼십이 점 칠공에 시작을 했네요. 첫 봉은 양봉입니다. 두 번째 봉은 음봉을 보이는데 예, 위아래 몸통 작은 음봉입니다. 세 번째 봉은 세 번째 양봉이네요. 예, 네 번째 봉 저희 현물봉입니다. 오, 세 개의 봉을 감싸는 음봉이 났습니다. 예, 저희는 이 부분에서 매도합니다. 사백삼십 점 구오네요. 예. 뭐 일단 저점 지지하고 양봉으로 반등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윗꼬리, 예, 보이시죠? 반등 다시 재시도하려고 하네요. 예. 음. 저희는 이 두 고점을 만약에 위로 하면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꺼보겠습니다. 음, 세 개의 고점이죠. 예. 봉 완성 기준으로, 예. 아쉽지만, 예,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백삼십일 점 칠오, 예. 영 점 팔 포인트 손실입니다. 오, 시장이 의외로 반등을 합니다. 예, 이 저점이 어제 저점이죠. 어제 저점에서, 예, 지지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약간 여기서 고점 느낌 나는데 보겠습니다.
고점이 낮췄는데 예, 그 부분을 벗어나는 것 같아요. 일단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죠. 보이시죠? 저점, 저점, 저점. 예. 약간 안정적인 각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 테스트한, 어, 깨지는 것 같습니다. 예. 어, 근데 완성 기준으로 깨지지 않고, 예, 다시 반등합니다. 예. 예, 오늘 이 라인 되게 중요하네요. 보니까. 더 꺼보겠습니다. 음, 이 라인이 이제 이 라인이 아래 꼬리 음봉으로 예, 걸쳤지만 다음 봉에서 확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 반등은 좀 마감한 것 같아요. 예, 이 라인 트렌드 라인으로. 예. 선을 하나 꺼보겠습니다. 하지만 여기 저점은 살아있죠. 아직. 예. 매도하기는 애매합니다. 예. 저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예. 고점도 높아지고 있고 일단 급락 이후에 반등하다가 이제 다시 재하락하는 것 같아요. 여기 세 개 고점에서 아까 저희 스탑했잖아요. 예, 여기서 지지됩니다. 일단 예. 예, 잘 관찰하셔야 됩니다. 예. 항상 의미를 찾는 건 아니지만 예, 어떤 저항대에서 돌파가 된 부분인데 예, 지지가 되고 있어요. 요 캔들 세 개로 만든 패턴, 반등 패턴이죠, 사실. 하지만 급락 이후에 반등은 했지만 여기서 상승으로 돌리려면 최소한 이 고점은 넘어가서 움직여야 됩니다. 요렇게. 예. 라인을 꺼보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데 예, 일단 요 특이하게 요 라인 보이시죠? 벗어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봉은, 이 라인은 의미가 없어졌어요. 예. 근데 이 고점을 넘느냐 관건이죠. 고점을 넘고 뭐 요런 식으로 예, 이 라인을 타고 플레이할 수 있는지를 봐야 되겠습니다.
고점을 못 넘네요. 보니까 약간 느낌이 넘기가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시가 부분이거든요. 예. 시가 부분에 걸쳐서 지금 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것도 지지가 됩니다. 지지가 됐는데 다음 봉에서 예, 음봉으로 전환했네요. 예. 그래서 이 라인도 이제 의미가 없어진 것 같습니다. 라인을 그래서 꺼보겠습니다. 요 라인, 요 라인 이렇게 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아래로 시세가 나기 때문에 예, 요 라인 이렇게 예. 약간 double top 모양 보입니다. 현재 예, 확인되시죠? 이거 깨면 매도해 보겠습니다. 예, 요거 봉 완성 기준으로 예, 약간 double top 보이시죠? 타겟은 항상 요만큼 요만큼이죠. 예. 어, 이 라인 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double top 이후에 약간 하락 아래쪽으로 예, 요거 깰라 그러네요. 예. 완성 기준으로 깨야 됩니다. 저희 여기서 매도하겠습니다. 예. 이 부분입니다. 사백삼십일 점 삼오. 예. 그리고 트렌드 라인은 예, 요렇게 가팔라졌지만 요렇게 하고 그다음에 요렇게 한번 반등 주면 예, 라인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일단 매도한 부분에 살짝 올라왔지만 예, 현재 요 트렌드 라인을 훼손하지 않았고요. 저희가 끈 라인 다시 음봉이 나죠. 예, 라인을 꺼야 됩니다. 트렌드 라인을 계속 끄면서 업데이트를 하면서 추적을 해야 돼요. 가격을. 예. 저희는 요 라인 이제 현재 훼손되면 나와야 됩니다. 예. 완성 기준입니다. 걸쳤네요. 애매하고 다음 번 음봉 나옵니다. 현재. 뭐 이 부분 위험하네요. 지금. 예. <clears throat> 라인을 살짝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 보이시죠? 이제 내려갔기 때문에 double top에 예, 여기 정가가 사백삼십 점 삼오네요. 일 점 칠공, 예, 일 점 삼 거의 타겟으로 온 것 같아요. 요 double top을 보시고 매매하신 분은 거의 타겟으로 온 것 같습니다. 여기서. 예. 그러니까 요만큼 간격이 요만큼 이어진다는 게 목표치 타겟이죠. 예, 저희 이 부분 이제 만약에 나오면 예, 청산해야 되겠네요. 네, 여기서 청산하겠습니다. 사백삼십 점 팔오, 예, 영 점 오 포인트 이익이네요. 예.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하락 트렌드죠. 고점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집니다. 저점 높아지고 고점 높아지죠. 이게 상향, 상승 트렌드였어요. 계속 데꼬받고는 하고 있지만 하락 트렌드인 건 분명합니다. 고점이 낮아지잖아요. 예. 여기서 섣부르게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예. 동시호가 들어갔네요. 예. 어, 동시호가 마지막에 크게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오늘 시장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침에 예, 어제 미국 시장 예, 하락 그 영향으로 낮게 출발했는데 어, 최근에 상승 그런 압력 때문에 일단 시작은 양봉으로 시작했어요. 예. 하지만 현물이 시작하자마자 상당히 빠른 속도로 급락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 깨서 저희는 여기서 매도를 나갔고요. 추가적으로 음봉이 나서 하락했으나 전일 저점 사백이십구 점 육공이었죠. 그걸 육오를 지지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반등을 하는데 저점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이 고점 여기서 막혔죠. 예, 막혔는데 다시 재시도해서 뚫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에 매도한 부분 여기서 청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 점 팔 포인트 정도 손실 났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반등이 계속 이어집니다. 예, 시가도 넘어서는 반등이었어요. 항상 염두에 두시게 저점이 높아진다는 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고점도 높아지죠. 상승 트렌드입니다. 여기서 뭐 매도 플레이 한다거나 이런 부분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매수하기도 애매하죠. 예, 이 부분이 완전히 넘어서야 되는 거죠. 그러려면 최소한 어떤 움직임이 보여야 되냐. 요, 요런 보시, 보이시고 요렇게 해서 고점을 넘어가는 모습은 최소한 보여야 되는데 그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반등에 반락이 시작됩니다. 예, 좀 하락을 하는데 요 부분에서 지지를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의 지지 포인트가 뭐냐면 요 세 개의 고점 있죠. 이 세 개의 고점을 돌파했던, 예, 저항대로 확인되던 게 돌파됐던, 그래서 지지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트렌드 라인을 하나 껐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올라가서 반락하고 다시 올라가서 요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이거죠. 이 고점. 하지만 이 고점을 넘지 못했습니다. 이 트렌드 라인도 훼손이 됐고요. 결국은 이 라인이 훼손이 되면서 결국 이 모든 반등의 국면은 좀 마감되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고점과 저점을 낮추는 그런 트렌드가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지지됐던 이 부분 추가적으로 고점 낮추고 저점 낮추는 이 국면에서 저희가 이걸 깼을 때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가 사백삼십일 점 삼오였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빠지는 듯 했으나 예, 다시 반등하고 데꼬받고 하면서 반등을 시도는 했는데 고점 또 낮아지죠. 예, 고점이 낮아집니다. 저점도 낮아지고요. 이럴 때 절대 매수 잡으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하락이 이어집니다. 예. 그리고 하락 이어질 때 저희가 이제 추세 라인을 계속적으로 업데이트 해가면서 추적해서 껐죠. 그리고 이 부분이 나, 그 훼손됐기 때문에 저희는 청산하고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영 점 사 포인트 이익으로 예, 마감을 했습니다. 오, 시장 자체는 오늘 급락, 반등, 다시 재하락 뭐 이 정도 선에서 끝났고, 아침에 일어난 이 레인지를 벗어나지 않는 예, 그런 움직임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와 여기가 벗어나지 않는, 이 안에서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그리고 여, 그리고 거의 뭐 한 시까지는 반등, 그리고 한 시 이후로 다시 재하락하는 예, 그런 모습으로 마감된 것 같아요.
오늘 주식시장의 특징은 삼성전자가 사실상 요런 부분을 방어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삼성전자가 일 점 오 퍼센트 올랐는데 오늘 그동안의 주도주였던 은행주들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케이비금융이 오 퍼센트, 예. 신한지주는 한 이 퍼센트대지만 하나금융지주 오 퍼센트, 예. 안 좋았어요. 우리금융지주 육 퍼센트, 그리고 증권주도 오늘 뭐 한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어요. 최근에 주도주였던 금융주들이 어 제가 이제 금융주 상승은 이제 리플레이션이라 그랬는데 어제 이제 미국 씨피아이 발표 때문에 아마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또 다시 꺾이면서 리플레이션 랠리가 오늘 중단되고 약간 그쪽 주식으로 차익 실현이 나오지 않았나, 예, 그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예. 오늘 사실 뭐 트레이딩 포인트를 찾기는 상당히 어렵고 아침에 형성된 레인지를 벗어나지 않기, 않았기 때문에 좀 매매하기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 이제 뭐 요런 트렌드 라인이 아니고 이게 double top 모양 났을 때 이 부분 훼손됐을 때 타겟 잡고 매매하는 부분, 요 부분이 뚜렷하게 좀 보였던 것 같고요. 예, 금일도 성공적인 트레이딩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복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